꾸꾸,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긍정확언 외친 지 18일차 되는 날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도 제가 조금 늦어가지고 새벽 1시가 넘어가는 시간입니다. 오, 딱 111 됐어요. 오. <laughs> 네, 여러분께 핑계 아닌 핑계를 드리자면 저 오늘 그래도 나름 갓생 살았거든요. 아침 7시 반까지 출근을 해가지고요. 사무실에 도착한 거예요. 7시 반에. 그래서 열심히 서류 작업을 하고, 네, 제가 출장이 있어가지고 또 출장을 갔다가 오후 4시 이전까지 일을 빠르게 마무리하려고 엄청 노력했어요. 그래서 무려 오후 2시에 일을 마무리하게 됐고요. 왜 제가 오후 4시까지 일을 마무리하려고 했냐면 오늘 직장 상사분 따님분의 공연이 있어서 같이 응원하러 가고자 서울에 가야 하는 일정이었기 때문에 일을 빨리 마무리하고 저희 회사의 몇몇 또 동료분들과 함께 네, 공연장에 가기 위해서 열심히 일을 했습니다. 그렇게 또 서울의 공연장에 갔다가 7시에 공연이어서 불이 나게 막 출발하고 하니까 딱 7시 맞춰서 도착했고 공연이 조금 꽤 오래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공연 마치고 저희 다시 집에 왔더니 조금 밤 12시 넘는 시간이었어가지고 이렇게 좀 늦은 시간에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한번 꼭 노력해 볼게요. 밤 12시 최대한 이런 특별한 일이 없는 상황이면은 꼭 12시 이전에 날짜를 지켜서 한번 매일매일 네, 확언을 외칠 수 있도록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12시가 초과했지만 제가 매일매일 한다는 그 결심은 끝까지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아직 매일매일 중간에 끊겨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laughs> 네, 좀 다 같이 한 번 더 응원해 주시면은 제가 더 열심히 한번 꾸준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공연에 갔다 오면서 좀 느끼는 것들이 많았어요. 네, 바로 무슨 일을 하든 적극적이고 열심히 하는 사람이 멋있어 보이고 이뻐 보인다 라는 이야기를 여러분들께 잠깐 나누고 싶은데요. 저희 이제 응원하러 이제 네, 떠났는데 제가 한 번도 막 그런 공연에 대한 걸 가본 적이 없어요. 뭐 아이돌 공연이든 가수 공연이든 콘서트든 이런 거에 흥미가 <laughs> 없어가지고 네, 한 번도 가본 적이 없는데 이게 딱 처음이고 응원하러 가야 되잖아요. 근데 약간 거기 응원하는 게 으이샤 으이샤 막 야, 야, 야 막 이런 느낌으로 또 응원을 하는 분위기더라고요. 그러니까 더 힘든 거예요. 제가 막 그런 걸 해본 적이 없으니까. 막 누구누구 사랑해, 누구누구 화이팅, 누구누구 부셔버려 무대 막 이러는데 막 그런 거를 큰 소리로 막 말하기엔 좀 낯부끄러운 거예요. 그런데 우리 함께 가신 직장 동료분인 부장님과 대리님은 오, 그런 거 상관없이 원래 그분들도 이런 막 아이돌 콘서트 이렇게 한 번도 가본 적이 없거든요. 그리고 이런 콘서트들을 평소에도 막 많이 즐기시지는 않는 분들인데 기왕 우리 응원하러 온 거, 좀 즐겁게 그리고 또 열심히 한번 응원하고 가보자 이렇게 마음을 먹으셔서 그런가 되게 적극적이고 되게 막 분위기를 띄워주셔가지고 저희 응원하는 그 친구한테도 정말 큰 힘이 돼주셨거든요. 그 모습을 보면서 제가 한번 대리님한테도 여쭤봤어요. 아니 이런 거 안 부끄러우시냐고 어떻게 이렇게 응원하실 수 있냐고 했더니 대리님도 자기 평소에 원래 이렇게 막 이런 응원 같은 거 해본 사람이 아니고 되게 부끄럽대요, 본인도. 그런데 아, 우리 기왕 응원하러 간 거 그래, 나 목 한번 오늘 쉬어본다. 그 마음으로 막 열심히 막 소리 막 목청껏 지르셨다는 거예요. 근데 그 마인드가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했어요. 기왕 하는 거 적극적으로 기쁘게 열심히 해보는 건 어떨까? 그 마인드가 저한테 되게 도전으로 다가오더라고요. 맨날 뭐 회사 워크샵이나 아니면은 야유회 같은 데서 춤이나 노래 시키는 게 제가 제일 싫어하거든요. 제가 제일 못해서? <laughs> 못해서? 저 완전 노래도 못 부르고 춤도 못 추거든요. <laughs> 근데 그 상황 속에서 막 뭘 시키면은 막 내빼는 사람이 있어요. 아, 막, 아, 나 진짜 못한다 하면서 끝까지 내빼는 사람이 있는가 반면에 난 못해도 한번 해본다. 그냥 적극적으로, 그냥 기쁘게, 뭐 음치박치지만 막 열심히 하는 거예요. 그 두 사람의 모습을 봤을 때 내빼는 사람보다는 적극적으로 못하더라도 그냥 막 다 같이 분위기 좋게 또 기쁘게 하는 사람의 모습이 저는 더 멋있어 보이더라고요. 이거는 뭐 주관적일 수도 있지만 뭐 누구는 이제 너무 음치박치여서 별로다 막 이럴 수도 <laughs> 있겠지만 또 뭔가 자기가 주어진 일에 어차피 피할 수 없으면 즐겨라라는 말이 있잖아요. 그렇게 즐기면서 하는 그 모습들이 정말 보기가 좋더라고요. 네, 그럼 여러분 혹시 여러분도 피할 수 없는 상황에 닥치셨을 때 그거를 그저 불평불만하면서 아 진짜 하기 싫은데 라고 그 일을 하기보다는 막 하기 싫은 이유를 계속 그럼 그 일을 하면서도 막 계속 어쨌든 해야 되는데 막 나열을 해요. 아 이걸 내가 왜 하고 있지? 아 이러면서 싫어 하면은 제 기분만 점점 더 다운되고 더 기분이 안 좋아져요. 그리고 왜 계속 불평불만만 더 드러나니까 그날 하루가 기분이 아예 싹 망치는 거예요. 근데 이왕 하게 된 거 기쁜 마음으로 아 이것 때문에 또 이럴 수도 있지, 뭐 이게 더 좋아질 수도 있지, 막 더 오히려 좋은 이유들을 더 만들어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기왕 한 거 즐겁게 해보지 뭐, 이게 또 나한테 도움이 될 수도 있지 뭐, 어떤 거에 있어서 뭐 이렇게 좋아지는 이유만 또 늘어놓으면서 긍정적으로 기쁘게 일하는 사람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그날 하루 누가 더 기분이 좋을까요? 누가 더 그날 하루를 값지게 보낼 수 있을까요? 바로 기쁜 이유를, 그리고 그냥 긍정적인 이유를 늘어놓는 사람들, 즐기는 사람들이 더 그날 하루의 인생을 더 행복하게 살 수 있지 않을까요? 어차피 우리 한 번밖에 없는 인생, 하기 싫은 이유를 늘어놓으면서 불평불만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가기보다는 기왕 피할 수 없는 일들 내 앞에 닥치게 되었을 때 기쁜 마음으로 그냥 내가 기쁜 이유들, 이 일 하면서 오히려 이렇게 도움이 되네? 라는 이유들을 만들어가면서 그날 하루를 행복하게 보내는 게 어떨까요? <laughs> 라고 여러분께 한번 이런 이야기를 한번 드려보고 싶었습니다. 결론, 피할 수 없으면 즐겨라. 그리고 그 상황을 적극적이고 그리고 열심히 기쁜 마음으로 한다면은 좀 더 멋있는 사람, 이쁜 사람으로 보일 수 있지 않을까? 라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laughs> 네, 그러면 오늘은 긍정확언 한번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긍정확언을 제가 차차 조금 더 바꿔보려고 해요. 간단하게. 이게 너무 문장이 막 너무 많고 이러니까 조금 암기하기도 어렵고 딱딱딱 들어오질 않아서 나중에는 제가 좀 더 정리해가지고 한 문장으로 딱딱딱딱 얘기할 수 있게끔 깔끔하게 가독성 있게 한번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은 기존의 체제로 같이 한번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나는 오늘도 말을 이쁘게 한다. 내가 하고자 하는 요구를 알고 욕구로 말을 하지 않도록 한다. 나로 인해 삭막한 대화가 편안하게 바뀌게 만들 수 있다. 두 번째, 나는 오늘도 될 이유를 찾는다. 이 세상에 안 되는 건 없다. 나는 뭐든 할 수 있다. 세 번째, 나는 감정의 지배자이다. 내 감정의 주인은 나다. 내 감정을 함부로 남에게 드러내지 않을 자신이 있다. 네 번째, 나는 팀원들에게 존경받는 리더이다. 내가 멋지게 일하는 모습을 보고 팀원들에게 동기부여를 줄 수 있다. 다섯 번째, 나는 사람들과 눈으로 대화한다. 나는 다른 사람들과의 눈싸움에서 이길 자신이 있다. 네. 여섯 번째, 난 올해 원하는 자격증을 위해 취득해 실력을 쌓아 올린다. 실력 있는 사람이 되어 세상을 바꾼다. 네. <laughs> 네, 그러면 여러분 오늘 하루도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내일 만나도록 해요. 안녕히 주무시고 봉유이 내일 또 만나요. 아비앙또.